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깊이 파고들 자료는요. 서울의 심장부죠. 용산구. 그중에서도 원효로 삼가와 사가 지역의 미래 가치를 다룬 투자 분석 보고서입니다.
네, 흥미로운 지역이죠.
보고서에서 이곳을 신데렐라 스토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 뭐 이렇게까지 표현을 했더라고요.
아, 신데렐라요?
네, 과연 어떤 잠재력을 받길래 그런 건지 한번 같이 그 속을 들여다보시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먼저 이 지역 원효로 삼가 사가 여기가 어디쯤인지부터 좀 감을 잡아보죠. 용산구에서도 서쪽에 있죠.
네, 맞습니다. 용산구 서쪽이고요. 보고서를 보면 이천이십오 년 예상 인구가 한 십삼만 오천 명 정도.
아, 그 정도 되는군요.
네, 근데 지난 십오 년간은 조금 줄었다고 하네요. 뭐 기본적인 학교나 병원 같은 시설들은 갖춰져 있고요.
음, 그렇군요. 그럼 입지부터 한번 짚어주시죠.
네, 입지에서 중요한 포인트들이 몇 개 있는데요. 우선 교통입니다. 그 강변북로 타기는 좋아요. 그래서 자가용 이용은 편리한 편이고요.
네.
대중교통은 이제 용산역을 봐야 하는데 걸어서 한 십오 분?
아, 십오 분이요? 아주 가깝진 않네요.
네, 뭐 아주 초역세권은 아니지만 그래도 양호한 편이죠. 근데 중요한 건 이 용산역의 미래입니다.
아, 용산역이에요?
네, 지금도 케이티엑스 일 호선, 경의중앙선 다니잖아요.
그렇죠.
여기에 이제 신분당선이 삼십이 년 예정이고 지티엑스 비 노선이 삼십일 년 예정이고요. 심지어 공항철도 연장까지 계획돼 있어요.
와, 그럼 진짜 교통의 중심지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냥 역이 아니라 거의 뭐 수도권 전역을 잇는 광역교통 허브가 되는 거죠. 이런 접근성 개선 기대감이 이 지역 가치를 끌어올리는 어, 기본적인 동력 중 하나라고 봅니다.
용산역 변화가 정말 상상 이상인데요. 그럼 교통 말고 또 다른 핵심 요인이 있을까요?
바로 옆이죠. 용산 정비창무지. 여기에 용산 국제 업무지구가 들어섭니다.
아, 그 유명한 국제 업무지구요.
네.
보고서를 보면 여기서 고용 창출 효과를 한 십오만 명 정도로 기대하더라고요.
십오만 명이요? 와.
네. 근데 이게 그냥 숫자가 아니라 뭐랄까 양질의 그리고 고소득 일자리가 많이 생긴다는 의미죠.
아, 그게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여기에 또 원효로 사가 쪽에는 현대차의 에이에이엠, 그러니까 미래 항공 모빌리티 연구소도 들어올 예정이에요.
현대차 연구소까지요?
네. 그러니까 직주 근접, 회사 가까운 데 살고 싶어하는 수요가 어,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십오만 명 규모의 국제 업무지구에 현대차 연구소까지. 정말 엄청난데요. 근데 예전에 용산 개발 계획이 좀 엎어졌던 적도 있지 않았나요?
아, 네. 맞아요.
이번에는 좀 다른가요? 보고서에 뭐 실현 가능성에 대한 얘기가 있나요?
아, 그거 아주 중요한 질문이십니다. 보고서도 그 점을 딱 짚고 넘어가는데요.
네.
예전에 민간 주도로 피에프비 방식, 이걸로 하다가 금융위기 맞고 좀 좌초됐었잖아요.
네, 맞아요. 기억납니다. 그 경험을 반면교사 삼아서 이번에는 에스에이치공사나 코레일 같은 공공기관이 주도해서 단계적으로 진행한다는 거예요.
아, 공공주도로요?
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사업 안정성 그리고 실행력을 담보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과거 실패 경험 때문에 시장에 있던 그런 의구심들을 좀 해소하고 아, 이번엔 진짜 되는구나 이런 강력한 신호를 준다는 거죠.
음, 그렇군요. 신뢰도가 높아지겠네요.
그렇죠. 보고서는 바로 이 점이 원효로 삼, 사가의 잠재력을 그냥 기대가 아니라 현실적인 가치 상승으로 이끌 핵심 동력이다 이렇게 분석합니다. 진행 상황도 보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벌써 기반시설 착공 예정이니까 꽤 순조로워 보이고요.
공공주도로 안정성을 확보했다는 점이 핵심이군요. 알겠습니다. 미래청 사진은 정말 화려한데 그럼 지금 현재 모습은 좀 어떤가요?
현재 주거 환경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많이 낙후돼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보고서 분석을 보면요. 건물 중에 칠십삼 퍼센트, 그러니까 거의 사분의 삼 이상이 삼십 년 넘은 노후 건물이고요.
와, 칠십삼 퍼센트나요?
네, 단독주택, 빌라, 상가 이런 게 막 뒤섞여 있는 상태예요.
정비가 좀 필요하겠네요.
그렇죠. 이런 좀 낡고 정돈되지 않은 현재 모습이 어쩌면 보고서가 말한 신데렐라의 그 재투성이 시절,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하, 재투성이 신데렐라 비유가 확 와닿는데요.
네, 이 현재와 미래의 극명한 대비가 이 지역의 특질이면서 또 기회 요인이 되는 겁니다.
그렇군요. 또 다른 특징 같은 건 없을까요?
한강 조망권을 빼놓을 수가 없죠.
아, 한강.
네, 원효로 사가는 한강변이라서 이 조망 가치가 중요한데요. 구역별로 좀 차이가 있어요.
어떻게 다른가요?
그 산호 아파트 쪽은 한강에 그냥 바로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조망이 아주 우수하고요.
네.
풍전아파트 일대는 앞에 현대차 연구소가 들어서긴 하는데 이게 한 칠 층 규모거든요.
네.
그래서 그 뒤편으로 십 층 이상에서는 한강이 보일 거다 이렇게 예측하더라고요.
아, 십 층 이상이면 그래도 가능성이 있네요.
네, 근데 모아타운 대상지는 위치상 좀 어려울 것 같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음.
이런 구체적인 조망 가능 여부도 당연히 가치 평가의 중요한 변수가 되겠죠.
그렇겠네요. 현재 상황은 좀 아쉽지만 미래 변화 가능성이 정말 크다는 거군요. 그럼 서울시 전체의 큰 그림, 그 이공사공 서울 플랜에서는 용산을 어떻게 보고 있나요?
이공사공 서울 플랜에서 용산은요, 그냥 부도심이 아니에요. 서울의 새로운 중심축, 국가 상징 거점으로 딱 설정이 됩니다.
국가 상징 거점이요. 와, 표현이 되게 거창한데요.
네, 교통, 업무, 주거, 문화, 녹지 이게 다 어우러지는 복합 중심지로 키우겠다는 겁니다.
이게 그럼 국제 업무지구 조성 말고 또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
단순히 뭐 고층 빌딩만 쭉 세우는 게 아니고요. 용산 국제 업무지구를 중심으로 주변 지역까지 다 연계해서 서울의 글로벌 경쟁력을 높이는 핵심 공간으로 만들겠다는 의지입니다.
아,
특히 용산공원이랑 한강을 쫙 잇는 녹지축을 확보하고 또 다양한 주거 형태를 공급해서 일터, 살터, 쉼터가 다 같이 있는 아주 매력적인 도시 환경을 만들겠다. 이런 계획이 담겨 있습니다.
녹지랑 주거 환경까지 고려하는군요.
그리고 삼 도심, 그러니까 서울 도심, 강남, 여의도랑 용산 간의 대중교통 연결성 강화도 중요한 부분이고요. 도시 주거환경 정비 기본계획에서도 원효로 삼, 사가는 아직 정비 사업이 좀 본격화되지 않은 곳들을 중점 관리하고 한강변 경관 확보하는 쪽으로 관리하겠다. 이렇게 딱 명시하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 지역에서 실제로 진행 중인 정비 사업들은 어떤 게 있나요? 보고서 표 일을 보니까 여러 사업이 보이던데요.
네, 진짜 다양한 방식으로 진행 중이에요. 산업아파트는 재건축인데 이미 사업 시행 인가까지 났고요.
오, 거긴 빠르네요.
네, 그리고 원효로 사가 칠십일 번지 일대는 모아타운 방식으로 추진 중입니다.
모아타운이요? 그 작은 필지들 묶어서 하는 거 맞죠?
네, 맞아요. 여러 작은 땅들을 묶어서 하나의 단지처럼 개발하는 방식이죠. 그리고 풍전 아파트는 원래 소규모 재건축 조합이 있었는데 그걸 해산하고 구역을 좀 더 넓혀서 신속통합기획으로 바꾸려고 추진 중이에요.
아, 신속통합기획, 그 신통기획이요. 서울시가 정비계획 빨리 짜도록 도와주는 거요?
맞습니다. 그거예요. 그 외에도 신창동 일대도 신통기획으로 진행 중이고 원효로 삼가에는 역세권 청년주택 사업도 있고요.
정말 여러 가지가 동시에 진행되네요.
네. 근데 특히 주목할 점은요. 보고서에 따르면 풍전아파트 말고도 원효로 삼가 일 다시 오사일 원이나 일삼칠일 원 뭐 이런 여러 곳에서 주민들이 직접 자발적으로 신통기획 후보지 지정을 받으려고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아, 주민들이 직접이요?
네. 이건 개발에 대한 지역 주민들의 의지가 상당히 강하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신호죠.
주민 의지가 강하면 사업 추진에는 확실히 긍정적이겠네요. 근데 보고서는 왜 유독 풍전아파트 일대를 잠재적인 신통기획 후보지로 콕 집어서 주목하는 걸까요? 기존 소규모 재건축을 접고 굳이 신통기획으로 바꾸려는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게 이 보고서 분석의 핵심 중 하나인데요. 기존 소규모 재건축 방식으로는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어떤 문제였죠?
예를 들면 단지 사이에 시유지 도로가 끼어 있다거나 하면 용적률 확보나 효율적인 단지 설계의 제약이 크거든요.
아, 도로 같은 문제.
그렇죠. 근데 신속통합기획으로 구역을 확장하면 이런 도시 계획적인 규제를 좀 풀고 통합적인 개발이 가능해져서 사업성이 훨씬 좋아질 수 있다는 거죠.
아하, 그래서 신통기획으로.
네. 이게 바로 풍전 아파트 일대가 신데렐라로 변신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분석하는 겁니다.
기존 방식의 한계를 깨고 더 큰 그림을 그리려고 하는 거군요.
그럼 풍전아파트 일대가 가진 강점은 구체적으로 뭔가요?
몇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 첫째는 역시 계속 말씀드리지만 국제업무지구 바로 뒤편이라는 입지. 이게 최고죠.
네, 그렇죠.
십오만 명의 고소득 직장인을 흡수할 수 있는 최적의 주거지가 될 수 있다는 점. 이게 가장 큰 매력이고요. 둘째, 교통. 용산역 걸어서 십오 분이면 양호하고 강변북로 이용도 편리하고요.
네.
셋째는 노후도입니다. 건물의 팔십일 퍼센트가 삼십 년 이상 됐어요. 그러니까 재개발 필요성에 대한 공감대 형성이나 주민 동의 얻기가 상대적으로 좀 수월할 수 있죠.
아, 노후도가 높으면 동의율 확보에 유리하군요.
그렇죠. 넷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십 층 이상에서는 한강 조망이 가능하다는 예측. 이것도 강점이고요. 종합하면 풍전 일대는 이런 강점들을 바탕으로 신통기획으로 전환만 된다면 사업 속도도 빨라지고 가치도 크게 뛸 잠재력이 아주 높다. 이렇게 보고서가 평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럼 실제 시장 반응은 어땠을지 궁금한데요. 가격 움직임을 보면 이런 잠재력이 좀 반영되고 있을까요? 보고서에 나온 최근 삼 년 실거래가 현황 표 오를 좀 볼까요?
네, 구역별로 온도차가 아주 큽니다.
아, 다른가요?
네, 사업 속도가 빠른 산호아파트 같은 경우는요. 이천이십오 년에 시공사 롯데류엘로 선정됐잖아요. 그러면서 가격이랑 거래량 모두 크게 올랐어요.
와, 확실히 반응이 있네요.
네, 이천이십오 년 아파트 평균 실거래가가 전용면적 기준으로 평당 칠천팔백칠십삼만 원 수준까지 갔더라고요.
평당 칠천팔백, 높네요.
그렇죠. 반면에 원효로 사가 모아타운은 이천이십이 년에 기대감 때문에 거래가 반짝 늘었다가 지금은 좀 주춤해요. 근데 가격은 평당 한 육천이백칠십삼만 원 선, 다세대 기준으로요. 그 정도는 유지하고 있고요.
그럼 풍전 아파트 일대는요? 거기가 제일 궁금한데요.
거기는 상황이 좀 다릅니다. 어, 기존 소규모 재건축의 한계 때문인지 거래도 거의 없고 가격도 낮아요.
아, 그래요?
네, 이천이십오 년에는 아파트 거래가 아예 없었고요. 다세대 주택도 평당 한 육천이백이십구만 원 수준이니까 다른 구역보다 좀 낮죠.
음.
하지만 보고서는 신통기획으로 전환되면 상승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현재 가격이 미래 가치를 전혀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 뭐 이런 해석인 거죠.
결국 사업 진행 속도나 방식이 시장 가격에 그대로 반영되고 있다는 거네요. 풍전 아파트 일대는 아직 신데렐라의 진가를 시장이 못 알아보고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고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죠.
원효로 삼가 쪽 신통기획 추진하는 지역들은 어떤가요?
그쪽은 아직 사업 초기 단계라서요. 거래나 가격 면에서 뚜렷한 움직임은 좀 덜합니다. 다만 그 칠 번 구역이라고 원효로 삼가 일 다시 오십사 일 원, 거기는 이천이십오 년 다세대 평균 실거래가가 평당 일억 천백구십칠만 원으로 조사된 구역 중에 제일 높게 나왔어요.
네, 평당 일억 천이요? 다세대가요?
네, 저도 보고 좀 놀랐는데 아직 초기 단계인데도 기대감이 벌써 가격에 상당히 선반영되고 있는 모습인 거죠.
와, 구역마다 정말 천차만별이네요.
자, 그럼 이 모든 정보를 종합해서 보고서는 원효로 삼, 사가의 궁극적인 미래 가치 어떻게 전망하고 있나요?
크게 세 가지 측면에서 아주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첫째는 주거 환경의 획기적인 개선입니다.
네.
산호재건축, 모아타운, 또 여러 곳에서 신통기획 추진 중이잖아요. 이런 것들이 다 완료되면 지금과는 뭐 비교할 수 없는 신흥 주거타운으로 변모할 거다. 이런 예측입니다.
완전히 달라지겠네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 국제업무지구의 배후 주거지로서의 위상도 더욱 공고해질 거고요. 이미 사업 시행 인가 난 곳, 산호, 관리계획 수립 중인 곳, 모아타운도 있으니까 가시적인 진척도 있고요.
네. 두 번째는요?
둘째는 역시 용산 국제업무지구의 파급 효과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십오만 개 일자리 창출 효과는 기본이고요.
네.
여기서 더 주목할 점들이 있어요. 입지 규제 최소 구역으로 지정해서 법적 상한 용적률 천오백 퍼센트거든요. 이걸 넘는 초고층 개발이 가능해진다는 점. 서울 스카이라인을 바꿀 랜드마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와, 천오백 퍼센트 이상이요?
네. 그리고 부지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업무나 상업 같은 비주거 용도로 채워서 도시 활력을 높인다는 점. 또 글로벌 기업 본사를 유치하려고 외국인 학교나 병원 같은 국제적인 정주 여건을 조성한다는 점. 이런 것들이죠.
단순히 일자리만 느는 게 아니라 도시의 위상, 뭐랄까 급 자체가 달라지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여기에 또 유에이엠, 그 미래 항공교통 있잖아요.
네, 하늘을 나는 택시?
네, 그거랑 지티엑스, 지하철 다 연계하는 모빌리티 허브 구축 계획도 있고요. 지구 안에 육천 호, 주변까지 합치면 총 만 삼천 호 정도 주택 공급 계획도 있고 녹지율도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높게 확보할 계획이고요.
와, 정말 계획이 거대하네요.
네, 이 국제 업무 지구의 규모와 비전 자체가 원효로 삼, 사가 일대의 가치를 근본적으로 끌어올릴 핵심 엔진이다. 이렇게 보고서는 분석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전망은 뭔가요?
당연히 주택가격 상승이죠.
그렇죠. 제일 중요한 거죠. 하하.
네, 정비 사업이 완료되면 인근 신축 아파트들하고 비슷한 수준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보고서에서는 비교 기준으로 용산 이편한 세상, 하한선으로는 브라운스톤 용산을 제시하는데요. 표 육 참고.
아, 그 아파트들이랑 비교하는군요.
네, 교통은 이편한 세상보다 조금 약할 수 있어도 한강 조망이나 국제업무지구 접근성은 오히려 더 뛰어나다, 이런 평가예요.
오, 장점도 뚜렷하네요.
그렇죠. 특히 국제업무지구가 다 완성되고 기업들 입주가 시작되면 고소득 종사자들의 주거 수요가 확 몰리면서 가격 상승세는 더 가파라질 수 있다, 이렇게 예측합니다.
혹시 비슷한 실제 사례 같은 게 있을까요?
보고서가 참고자료로 제시한 게 판교 테크노밸리 사례인데요. 표 팔 참고, 이게 이걸 딱 뒷받침합니다.
아, 판교요.
네, 업무단지 입주 초기였던 이천십이 년하고 좀 안정화된 이천십팔 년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현재 이렇게 아파트 가격 변화를 보면 그 파급력을 실감할 수 있어요.
얼마나 올랐나요?
예를 들어 백현마을 이 단지 팔십사 제곱미터짜리가요. 이천십이 년에 칠억이었는데 이천십팔 년에 십삼억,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십이억까지 상승했어요.
와, 칠억에서 이십이억이요?
세 배가 넘게 올랐네요.
그렇죠. 대규모 업무지구 조성이 인근 주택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이 정도라는 걸 극명하게 보여주는 사례죠.
네, 오늘 살펴본 보고서를 통해 보니까요. 용산구 원효로 삼가 사가 지금의 좀 낡은 모습 뒤에 정말 어마어마한 변화의 에너지를 감추고 있는 곳 같습니다.
네, 잠재력이 크죠.
국제 업무지구라는 강력한 엔진, 또 계속 확충될 교통망, 그리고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되는 주거 환경 개선 사업들, 이게 다 맞물리면서 시너지를 내면 보고서 표현처럼 정말 신데렐라 스토리를 쓸 준비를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서용산의 대표 주거지로 충분히 도약할 가능성이 엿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보고서는 특히 풍전아파트 일대처럼 기존의 어떤 제약들을 딛고 신속통합기획 같은 새로운 기회를 통해서 재탄생하는 구역들, 이런 곳들이 높은 사업성과 함께 국제업무지구 배후의 고급 주거지로서 큰 주목을 받을 거다, 이렇게 예측하고 있거든요.
네.
오랫동안 사실 상대적으로 좀 소외되었던 지역이잖아요. 이곳이 어떻게 상전벽해와 같은 변화를 보여줄지 지켜보는 건 정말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보고서가 이 지역을 신데렐라 스토리에 비유했는데요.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이 극적인 변화를 완성시킬 마법의 유리구두, 그러니까 가장 결정적인 요인이 과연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국제 업무지구가 쏟아낼 그 십오만 개의 일자리일까요? 아니면 지티엑스까지 들어서면서 더 강력해질 교통망일까요? 혹은 뭐 시대가 변해도 그 가치는 변치 않는 한강이라는 매력일까요? 앞으로 이 원효로 삼, 사가의 변신 과정을 쭉 지켜보시면서 한번 곱씹어 보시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